네, 은조의 피자 먹방 시작합니다. 고구마 피자를 시켰어요. 어디 거 시켰냐면 여기 거 시켰어요. 피자 선생. 여기가 제가 또 찾아낸 맛집이거든요. 지난번에 무물 때도 여기서 시켜 먹었어요. 그때도 막 피자 먹고 싶었어가지고 제가 언니들한테 여기 맛있다고 여기서 시켜 먹자 해서 시켜 먹었었는데 반응이 아주 핫했어요. 진짜 핫했어가지고 오늘 또 먹고 싶어서 한번 시켰어요. 맛있겠다. 첫 끼입니다. 짜잔. 왜요? 피자. 누구랑 먹냐고? 페이지랑 먹을 건데요. <laughs> 페이지랑 먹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파마산이랑 갈릭 디핑이랑, 이게 피클이랑 갈릭 디핑이랑 핫소스가 기본 제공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혹시 그 사장님께 글을 남겼어요. 죄송한데 괜찮으시다면 핫소스를 파마산으로 바꿔주실 수 있나요? 안 된다면 괜찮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 하고서 남겼는데 사장님이 바꿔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핫소스를 못 먹어가지고. 아, 근데 이거 피자 먹는 거 보여주려고 좀 낮게 했는데 오늘 이게 자꾸 잘리네요, 머리가. 보는데 안 불편해요? 불편한가? 아, 안 불편하다고 보는데? 오케이. 아하, 알았어. 좀 피자를 보이게 먹으려 했는데 피자가 어떻게 해도 안 보이잖아. 그냥 내가 들고 먹어야겠다. 그러면은 잘 먹겠습니다. 짱 맛있겠다. 짱 맛있겠다. 아니, 이 집 피자가 진짜 맛있거든요. 여기 진짜 잘 돼야 돼요. 여기 맛있는 거 세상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. <gasps> 진짜 와, 대박인데? 치즈 늘어나고 있었는데 끊겼어. 보여주려니까 끊겼어. 진짜 진짜 늘어나고. 이거 봐. 잘 먹겠습니다. 페이지 먼저 먹을래요? 아, 어. <laughs> 아, 맛있어? 맛있어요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놀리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맞아요. 도우가 엄청 두툼해요. 저는 옛날에는 씬 도우를 좋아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이런 도우도 너무 좋아요. 그냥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고구마 무스가 완전 이렇게 바라바라바라바라박 돼 있거든요. <laughs> 너무 먹고 싶었어. 어? 맞아, 치즈 크러스트도 추가했어요. <laughs>